오늘 부동산 스케치는요, 평택 고덕신도시 이 단계 아파트에 위치하고 있는 에이 오십사 블럭 안단테 아파트 이십사 평의 입주 물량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요즘 많이 질문이 뭐냐면요, 평택 고덕신도시에 미분양 아파트가 있습니까? 하는 질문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평택 고덕은요, 분양하면 다 완판인 건 아시죠? 미분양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에이 오십사 블럭 아파트 입지 분석과 이쪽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에이 오십사 블럭 안단테 아파트 현재 단지 배치도 조감도 모습입니다. 대단지 아파트고 전체가 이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평택 고덕신도시는 다섯 가지 특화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는 국제교류단지와 두 번째는 에듀타운, 세 번째는 비즈니스 콤플렉스 행정타운, 네 번째는 복합레저 유통타운과 다섯 번째는 고덕 알앤디 테크노밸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어디로 들어가냐면요, 여기가 전체적인 고덕 신도시의 전체 사진인데요. 이게 그야말로 고덕은 삼성도시라고 하죠. 여기가 전체가 삼성 반도체가 들어가는 곳이 이곳이고요. 일 단계 서정리 역세권을 했을 때 서정리 위쪽으로는 복합 레저 유통타운으로 형성이 되고요. 두 번째는 시청 라인이죠. 시청 라인으로 비즈니스 콤플렉스 어, 이쪽 타운으로 해가지고 이비씨 고덕의 랜드마크 주상복합이 들어가는 데가 바로 이곳입니다. 그리고 중앙공원, 함박산 중앙공원을 기점으로 이 단계 아파트 쪽에는 에듀타운에서 이 단계 이쪽으로 세 번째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쪽에 에이 오십사 블럭 에듀타운의 최입근에 가까이 있는 에이 오십사 블럭 안단테 아파트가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국제교류센터로 해서 서쪽으로는 제삼 단계 아파트가 이쪽으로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덕신도시 옆에 고덕 알앤디 테크노밸리가 이런 식으로 다섯 개 지구로 형성되는 게 고덕신도시입니다. 평택의 전체적인 지도를 봤을 때는 여기가 고덕신도시, 네, 삼성이 이쪽에 있고요. 요 라인이 브레인시티입니다. 가장 가까운 인접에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는 고덕신도시는 삼성이 백이십만 평이고요. 브레인시티는 백사십육만 평입니다. 삼성보다 이 브레인시티가 상당히 더 크죠. 여기에 대한 개발 호재가 상당히 많고요.
교통면에서도 상당히 우수합니다. 고덕신도시 아래쪽으로서 평택 제천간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동쪽으로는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요. 이 고속도로를 또 이용해서 서쪽으로는 서해안 고속도로와 평택 화성간 고속도로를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일 호선을 떠나서 송탄역, 서정리역, 에스알티가 지나는 평택 지제역까지, 그리고 에스알티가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삼성을 지나서 지제역을 통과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사통팔달 교통망이 우수한 곳이 바로 고덕신도시입니다. 평택 고덕에서 유일하게 이십사 평이 있는 아파트, 일반 분양으로 살 수 있는 아파트는요. 지금 고덕 르프롤랑 아파트라고 해서 이게 이제 올 하반기부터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양도세 비과세로 해서 매매 물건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서정리 역세권을 그야말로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상당히 좋은 위치에 돼 있는데요. 요거에 대한 영상 자세한 거는요, 다음 편에 이십사 평 르프롤랑 아파트 입주 분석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유일하게 이십사 평이 있는 라인은 요 르프롤랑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일 단계 아파트는 요 아파트 하나고요. 이 단계 아파트는 고덕 태왕 아너스, 여기가 이 단계 아파트가 이번에 입주를 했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반 분양으로 했을 때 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는 요 에이 오십사 블럭에서 안단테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올 오월 달에 입주가 시작이 되는데 요거에 대한 문의가 상당히 많아요. 전체가 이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어, 이십, 음, 소형 평형대다 보니까 신혼부부라든가 일 인 가구가 상당히 문의가 많습니다. 여기가 어디쯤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이 오십사 블록 안단테 아파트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여지는 모습이 안단테 아파트 조감도입니다. 총 천오백팔십이 세대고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총 스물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용 오십구 에이 비 씨 타입으로 총 이십사 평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십사 평으로 단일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차 대수는 세대당 일 점 이 대입니다. 입주 예정은요, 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일로 되어 있습니다. 사전 점검이죠. 안에 내부를 직접 봐서 하자를 체크할 수 있는 기간이 언제냐면요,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부터 사월 삼십일 일요일까지 사 일간 진행이 됩니다. 입주 지정 기간은 오월 삼십일일 수요일부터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까지 지정되어 있습니다. 환경, 입주 환경의 장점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이쪽에 에이 오십사 블럭 안단테 아파트인데요. 첫 번째는 안단테는 오십구 타입 이십사 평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덕 신도시 내에서 가장 큰 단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변의 보행자 통로를 통해 안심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에 개교 예정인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있고 이천이십육 년 개교를 목표로 진행 중인 국제학교 부지가 있으며 인근에는 대형 학원과 상권의 밀집 지역으로 예비 신혼부부 및 아니면 초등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선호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안단테 아파트인데요. 여기가 초등학교, 중학교, 여기가 지금 국제학교 부지가 이쪽에 있고요. 이 라인이 이게 바로 학원과 대형 학원과 상권이 들어가는 데고요. 요게 중앙공원이죠. 그래서 도보권으로 함박산 중앙공원, 예술의 전당, 중앙도서관, 박물관, 어린이 창의체험관까지 문화와 자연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아파트에 해당됩니다. 안단테 아파트 임대 현재 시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세는요, 자주 바뀔 거예요. 현재 네이버 매물 기준으로 했을 때 매매는 삼십 건, 전세 백육 건, 월세가 백육십구 건이 나와 있는데요. 사전 점검이 지나고 나면 아마 매물은 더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전세 같은 경우는 일억 오천부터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융자라든가 옵션 여부에 따라서 일억 오천에서 이억 오천까지 내놓는 매물이 있고요. 월세 같은 경우는 천에 구십부터 스타트를 합니다. 물론 오백에 구십도 있는데요. 보통 천에 구십부터 해서 다양한 금액이 형성되어 있고 매매도 현재 나와 있긴 합니다. 매매도 삼억 사천에서 삼억 구천까지 매매 가격이 나와 있는데요. 사실 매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복등기라고 하죠. 그래서 일 년 안에 팔면 양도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사실 가격적인 것 때문에 매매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단지 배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이 방향 표시인데요. 남향이 어디 쪽으로 되냐면요. 바로 이쪽으로 배치되어 있는 게 남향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떠세요? 주출입구는 이쪽이 주출입구고 이쪽이 부출입구인데요. 세대수가 워낙 많다 보니 동간거리가 좀 적다는 생각이 좀 들죠. 예, 좀 아쉬운 게 어, 동간거리가 좀 짧아서 같은 세대 간에 좀 간섭이 좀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요즘에는 워낙 녹지를 조경을 잘 꾸며놓다 보니까 저층은 햇빛은 좀 안 들어올 수는 있지만 이런 녹지라든가 조경으로서 좋은 조경을 좀 볼 수 있어서 그나마 그것도 하나의 또 장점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그러면 가장 많은 세대수가 어디냐면 천오백팔십이 세대 중에 오십구 에이 타입이 천삼백육십구 세대, 요런 녹색이 전체가 에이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타입 같은 경우는 백칠십칠 세대인데요. 요 이 호 라인, 요런 주황색이 지금 B타입, 여긴 삼 호 라인이네요. B타입이고요.
오십구 씨 같은 경우는 서른여섯 가구인데요. 여기는 요쪽으로 해서 지금 요렇게 빨갛게 표시되는 요 라인이 서른아홉 세대 중 오십구 씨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타입별 평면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십구 에이, 오십구 비, 오십구 씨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체가 포베이입니다. 그래서 조망과 채광과 통풍이 가장 우수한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A타입 같은 경우는 기본 가장 선호하는 타입인데 가장 세대수가 많죠. A타입을 좀 살펴보면은 현관으로 들어왔을 때 이쪽 현관이고 신발장이 이쪽 한쪽에 있고요. 침실과 거실과 음, 안방으로 포베이로 되어 있고 여기 주방 옆에 팬트리 공간이 있네요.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주방 그 앞에, 어, 창문이 달려 있으면서 여기가 발코니 세탁실이 이쪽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부부 욕실 이쪽에 있고 여기가 드레스룸으로 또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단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전체가 옵션이 많아요. 그래서 팬트리가 있고 없고 여러 가지 분양 가격에 따라서, 어, 가격이 천차만별인 이유가 옵션 가격에 따라서 분양 가격이 좀 틀립니다. B타입 같은 경우는 팬트리 구조가 아까도 마찬가지로, 어, 거의 비슷합니다. 주방 옆에 팬트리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이나 안방 구조가 여기가 살짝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물론 단지 배치도가 조금은 틀릴 겁니다. 그 다음에 C타입을 살펴보면은, 어, C타입 같은 경우는 알파룸이 상당히 크게 나왔네요. 팬트리 공간 똑같고 그 다음에 주방도 똑같고 그리고 요 공간이 조금씩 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가 사전 점검해서 안에 내부를 볼 수 있게 되면요. 그때 안에 내부 찍어서 영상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오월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현장 모습은 어떨까요? 한번 담아봤습니다. 지금 한참 공사 중이고요. 정면에 보이는 데가 주출입구 모습입니다. 워낙 대단지 아파트다 보니까 웅장함이 느껴지고요. 이게 완성됐을 경우에는 더 큰 인기를 누릴 것 같습니다. 이쪽은 뒤쪽에 보행자 통로를 통과해서 이쪽을 통해서 학교를 가는 데인데요. 오른쪽에 펜스가요. 어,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완판을 친 아파트 모습이에요. 지금도 공사 중이고요. 자녀가 이 도로를 통하지 않고요. 보행자 통로를 통해서 갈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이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어린이 공원이 보이죠. 그리고 위쪽으로는 중학교 부지고요. 아래쪽에는 초등학교 부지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한참 완성이 좀 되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쪽이 이제 아이가 옹기종기 모여서 학교부터 해서 학원가를 가는 길목일 거고요. 어, 위부터 국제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가 다 있는 이 단계 아파트에 학군이 모여있는 요쪽의 아파트가 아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전세, 월세, 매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요. 매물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조건으로 맞춰드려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준비한 영상이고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